안녕하세요. 쿠버네티스 네트워크 플러그인 중 가장 대표적인 솔루션인 Calico를 소개해드릴 OSC Korea 유지선입니다. Calico를 총 두 개의 파트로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파트에서는 Calico 어떤 솔루션인지 구조나 구성 요소에 대해 개략적으로 알아볼 거고요. 다음 파트에서는 Calico를 설치하는 데모 화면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Calico에서 제공하는 간단하면서도 동적인 routing 알고리즘 및 컨테이너 네트워크 보안에 대한 이해 및 클러스터 내의 Calico 기본 component와 구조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Calico는 컨테이너 및 VM 환경에서 L3 기반 virtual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게 도와주는 software defined networking 오픈소스 솔루션입니다. Calico는 로컬 개발 환경에서부터 1만 개 이상의 VM이 구동되는 대용량 multi 클러스터까지 모든 환경에서 동작할 수 있으며 AWS, Azure, GCP 등의 알려진 클라우드 환경 및 Rancher, OpenShift와 같은 쿠버네티스 배포판 역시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또한 Calico는 쿠버네티스의 네트워크 policy API를 확장한 정책 기반 네트워크 보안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어떤 연결이 허용되고 어떤 연결이 허용되지 않는지에 대한 세분화된 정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클러스터 내 pod 간 트래픽은 WireGuard를 사용하여 암호화되며 노드 간 터널을 생성 및 관리하여 이를 통한 보안 통신을 제공합니다. Calico는 효율적이고 안전한 네트워킹을 위해 switching, 가상 네트워크, overlay 네트워크 등의 복잡한 방법 대신 IP routing을 사용합니다. Calico를 이용하게 되면 패킷을 조작하는 wrapper가 없으므로 추적 및 디버깅이 다른 도구보다 훨씬 쉽습니다. 아울러 Calico BGP 프로토콜은 캡슐화되지 않은 IP 네트워크 fabric을 사용하므로 패킷을 캡슐화 계층으로 wrapping할 필요가 없어져 쿠버네티스 workload에 대한 네트워크 성능이 향상됩니다. 이전 슬라이드에서 Calico의 특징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네트워크 플러그인 중 Calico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Flannel은 가볍긴 하지만 대용량 클러스터에 적합한 고급 네트워크 지원 기능이 없으며 Cilium 같은 대규모 클러스터용 플러그인은 그에 따른 많은 자원을 필요로 합니다. Calico의 enterprise 솔루션인 Tigera를 사용 시 네트워크 자원에 대한 성능, 정책, 대시보드, 패킷 캡처 등을 하나의 UI에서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표준 클러스터에서부터 enterprise 환경, on-premise 및 public cloud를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유일한 솔루션이 Calico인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Calico의 장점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 기존의 쿠버네티스 네트워크 정책의 추가 확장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Namespace key를 사용하지 않는 정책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클러스터 전체에 글로벌 정책 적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allow, deny 액션을 개별적으로 적용할 수 있으며 order key를 사용하여 정책의 우선순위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Calico의 기본 구조 및 구성 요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alico의 구성 요소는 크게 data store, Bird, Felix, IPAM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각각의 역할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data store는 Calico의 핵심 구성 요소로 클러스터 및 기타 구성 요소의 상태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저장합니다. etcd는 분산 key-value store이며 구동에 필요한 네트워크 구성 정보, Calico 설정 정보 등 모든 정보가 여기에 저장됩니다. 또한 key-value 값이 변경될 경우 Felix나 Bird에게 변경 정보를 전달하는 커뮤니케이션 버스 역할도 수행합니다. 또한 관리자가 Calico 네트워크 정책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calico control 명령어의 진입점입니다. 이전에서 언급했듯이 Calico는 Layer 3 fabric을 사용하여 이를 위해 Bird를 BGP 클라이언트로 사용합니다. Bird는 노드 간의 BGP 세션을 결정하고 경로를 공유하여 Kubernetes 클러스터의 노드와 통신할 수 있습니다. CNI plugin이 pod의 주소를 할당하게 되면 이 주소를 routing table에도 추가합니다. 경로가 routing table에 추가되면 Bird에 의해 BGP peer, 즉 다른 Kubernetes 노드에 즉시 전파됩니다. Calico의 BGP는 full mesh topology를 구현하므로 대규모 배포에서는 BGP route reflector로 Bird를 사용하여 성능 저하를 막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Felix는 정책 시행을 위해 Calico 내에서 사용됩니다. Felix는 etcd에서 제공된 정보를 사용하여 노드의 상태, endpoint 및 정책을 관리합니다. Felix의 임무는 설정된 네트워크 정책을 실제로 시행하는 것입니다. 어느 pod가 어느 component와 통신할 수 있는지 이를 각 endpoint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Felix는 적용된 정책을 시행하기 위해 Calico 내에서 사용됩니다. Felix는 etcd에서 제공된 정보를 사용하여 노드의 상태, endpoint 및 정책을 관리합니다. Felix의 임무는 설정된 네트워크 정책을 실제로 시행하는 것입니다. 어느 pod가 어느 component와 통신할 수 있는지 이를 각 endpoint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IPAM은 Calico 네트워크를 만드는 과정 전반에 걸쳐 사용됩니다.
할당되고 사용 중인 IP 주소를 모니터링하며 각각의 주소는 CIDR 블록에 32 마스크로 할당되어 한 개의 IP 주소를 갖습니다. 그러나 pod가 증가함에 따라 주소가 고갈될 수 있으므로 IPAM을 사용하여 IP 주소의 블록을 노드에 할당할 수 있으며 기본 블록 마스크는 26입니다. 이는 64개 IP를 할당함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 Calico에 대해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것들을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이어서 다음 시간에는 Calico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쉽고 간단하게 준비했으니 다음 영상까지 확인해주세요. OSC Korea 유지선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